안녕하세요. 투자하려고 유튜브 하는 남자입니다. 올 한 해는 코로나로 경기도 안 좋아지고 고물가로 인해서 정말 힘든 한 해였죠. 이렇게 경기가 어려워지게 되니 예전에는 소비 트렌드를 이끌었던 2030이 현재는 짠테크의 중심이 돼서 짠테크 열풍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한 해 동안 짠테크를 통해 얼마나 많은 돈을 모으셨나요? 저는 이번 한 해 동안 짠테크를 정말 열심히 해서 오로지 짠테크만으로 1200만원이라는 돈을 모았는데요. 이 짠테크에서 파생된 게 결국 앱테크를 비롯해 중고거래나 이벤트 같은 게 포함되어 있는 거죠. 1년의 수익은 보시다시피 총 1230만원 정도가 되고 이 중에서 공모주 투자만 제외하고 계산하더라도 앱테크의 수익만 880만원 정도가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 영상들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년 동안 짠테크를 하다 보니 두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요. 첫 번째는 세상이 너무 좋아졌다. 두 번째는 짠테크에도 전략이 필요하다. 세상이 너무 좋아졌다라는 게 무슨 말일까요? 스마트폰이 발달되기 전에는 내가 돈이 필요하면 직장 생활을 하던 알바를 해야 돈을 벌 수 있었는데, 지금은 스마트폰이 발달되면서 내가 마음만 먹는다면 굳이 40~50만원 정도는 알바를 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벌 수 있는 시대가 됐고, 여기에 핸드폰을 통해서 앱테크를 하다 보니 특별한 지식도 필요 없게 된 거죠. 이런 서비스가 왜 이제 나왔을까 싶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많은 돈이 필요하신 게 아니라면 집에서 핸드폰 하나로 짠테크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짠테크를 할 때 무조건 아끼거나 한 가지만 파고드는 경우가 많은데, 짠테크를 하는 데 있어서 짠테크에도 전략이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됐죠. 짠테크에는 돈만 아끼는 게 짠테크가 아니라는 걸 아실 텐데요. 이 짠테크에도 종류가 정말 많습니다. 앱테크라던가 카드사 이벤트라던가 중고거래라던가 말이죠. 먼저 앱테크의 예를 들자면 무조건 돈을 많이 주는 앱테크를 한다던가 아니면 본인 성향에 맞는지 확인도 하지 않고 무턱대고 앱테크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앱테크를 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돈을 주는 앱테크를 하는 건 중요하죠. 그렇게 해서 앱테크로 한 달에 30만원 이상 벌어보신 분들이 얼마나 있으신가요? 한 달에 30만원도 벌기 어렵기 때문에 여기저기 방황하면서 어떻게 하면 앱테크로 조금이라도 많은 돈을 벌 수 있는지 찾으러 다니시는 게 아닌가요? 또 본인의 성향도 모르고 무턱대고 앱테크를 하다가 금방 포기하는 경우가 많지 않으셨나요? 이 어플 저 어플 깔아가면서 앱테크를 하시는 것보다 이 영상에 나와 있는 정보를 참고해서 기존에 가지고 있는 핸드폰과 0원짜리 알뜰폰을 이용해서 2대에서 3대 정도로 단기성 이벤트에 많이 참여하는 게 이 어플 저 어플 깔아서 하는 것보다 초반에 핸드폰 개통하는 과정만 넘기면 훨씬 빠르고 이전보다 많은 앱테크 수익을 낼 수 있고요. 무엇보다 핸드폰을 2대 이상 사용하게 되면 자체적으로 추천인 품앗이도 할 수 있어서 다른 사람 대비 수익 내기가 편한 거죠. 저는 이 방법으로 고정적으로 앱을 설치해서 하는 것보다 단기성 앱테크에 참여를 많이 해서 1년 동안 1200만원이라는 앱테크 수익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추천드리는 짠테크는 신용카드를 개설하셔서 현금을 챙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신용카드 개설해서 신용도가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저는 올해 초까지만 하더라도 신용도가 6등급 정도였는데 신용도를 생각하지 않고 한 달에 신용카드를 3장에서 4장씩 개설하면서 이 신용카드 짠테크만으로 100만원 이상의 현금을 확보했는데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신용카드를 많이 개설했음에도 오히려 신용도는 많이 올랐습니다. 카드를 개설해서 사용만 하면 1년에 한 번씩 100만원 이상 벌 수 있는 짠테크가 또 어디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신용도에 너무 민감해하지 않으시길 바라고요. 이렇게 모은 돈은 서브용 통장에 모아놨다가 적금을 하시던지 투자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한다면 짠테크를 하는데 보람도 있겠죠. 이렇게 오늘은 1년 동안 짠테크 수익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내년에는 다들 짠테크를 통해서 많은 부수입 만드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